오늘 신지남 선풍기 스탠드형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더욱 좋겠죠. 박스는 본체 박스와 모타 박스 이렇게 되십니다. 모타 박스를 열어 놓으신 후 요 캡을 하나 일단 캡을 하나 빼 놓으시고 본체 박스를 이렇게 개봉을 하면 베이스 밑판이 나옵니다. 그리고 파이프가 나옵니다. 그리고 날개와 앞망 그리고 이 뒷망이 같이 이렇게 묶여서 나오는 상태고요. 일단은 아까 꺼내 놓으셨던 이 캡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 파이프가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될 건데 이 상태로 그냥 있으면 이게 파이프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상태로 껴서 이거를 흔들림이 없는 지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 베이스와 파이프를 조립하신 후, 자, 살짝 이렇게 안쪽에 있는 파이프를 올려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을 겁니다. 이 구멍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 여기에 모타가 보시면, 자, 보시면 이 한쪽에 이렇게 나사 산이 나 있는 구멍이 있고 요 좀 빈 구멍이 있습니다. 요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구멍에 맞게 이렇게 진입을 이 설명서와 함께 또 조립할 수 있는 부품들이 이렇게 나사하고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나사 산이 있는 구멍 말고 이 빈 구멍에 이렇게 잘 넣으시면 머리가 거의 다 들어갈 정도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준비해 두셨던 십자 드라이버로 몇 바퀴만 돌리면 저절로 튼튼하게 조립이 되겠죠. 자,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한번 그냥 슉 이쪽 나오는 거 보셨죠? 이렇게 해서 조립이 됩니다.
눌러서 화살표가 보이시죠? 화살표 보이시나? <laughs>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요 화살표가 위쪽을 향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자, 볼트가 단단히 체결이 된 후에 이 볼트가 날개를 회전할 때 밖으로 빠지지 않게끔 고정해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여기 보면 샤우더라고 하는데 샤우더 우쪽을 보겠습니다. 우에 보면 요 홈이 있습니다. 요 홈에 정확하게 정착되지 않아서 날개와 모타가 헛돌기 시작하면 모타가 부하가 걸려서 타버리는 상황이 생겨버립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망, 겉에 망을 조립하겠습니다. 이거 보면 이 앞망의 한 곳에 이렇게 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고리를 편하시는데 아무데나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 저절로 이게 앞망과 뒷망이 보셨던 아까 봤던 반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 맨 밑에 이렇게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나머지는 작업이 수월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작업이 99% 끝나게 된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이 세 개만 해도 충분히 하나, 둘, 세 개만 박아도 충분히 이게 고정 역할을 하지만 뭐 남아있는 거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조립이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힘겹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자, 이제 최종적으로 조립이 완료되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잘 도는지 안 도는지. 오!
자, 요거는 회전을 시켜주는, 회전 또는 고정, 고정, 회전. 풍량을, 자, 이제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약풍, 중, 가장 센 바람, 거의 태풍 수준입니다. 태풍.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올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지남 선풍기 모든 스탠드형은 지금 보셨던 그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